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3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55쪽입니다. 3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고 증험하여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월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신 조태경 권사님, 김효옥 권사님, 조혜진 집사님, 김미화 권사님, 안친환 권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정권 권사님, 이미경 권사님, 박성준 집사님, 정정희 집사님, 김건욱 권사님, 임승자 집사님, 나도식 권사님, 박영료 권사님, 김성자 권사님, 유기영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정창희 장로님 먼 길 다녀오셨는데 새벽에 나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월요일 새벽은 주일 예배 드리고 피곤한데 새벽 기도 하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피곤하죠. 그렇죠. 네. 피곤한 거 생각해서 안 하기 시작하면 안 할 이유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피곤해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은 아니고요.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하시더라고요. 기도 안 할 이유는 너무 많습니다. 기도해야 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기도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간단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바울은 분명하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표현할 수도 있고 다른 단어도 있겠지만 결국은 충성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일하라고 부르셨다라는 거죠. 사명 감당하라고 부르셨다면 다른 거 없습니다. 충성하며 살아야 되죠. 오늘 1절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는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인하여 우리는 거룩한 형제들이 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거룩함의 자리에 서게 됐는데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떤 삶을 살아가셨는지, 우리에게 어떤 본을 보여주셨는지 깊이 생각해야 되죠. 2절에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신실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도요, 예수님을 세워주신 분, 즉 하나님 앞에 신실하셨다라는 거죠. 성실하시고 충성되셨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1장, 2장, 1장, 2장에서는 천사에 대해서 천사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했지만 그것보다 더 귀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 이제 3장에서는 그들이 아주 위대한 사람으로 여기는 모세를 등장시켰는데 모세보다 더 존귀하고 위대하신 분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이면서 기자는 말씀하기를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신실하게 삶을 사셨습니다. 그 삶을 신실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셨죠. 어디까지 하셨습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라는 거죠. 그보다 큰 충성이 어디에 있고 신실함이 어디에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하여서 주님과 같이 신실한 삶을 살려고 힘쓰셔야 됩니다. 모세도 신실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요, 죽기까지 충성하셨다라는 거죠.
모세와 이제 주님을 비교하면서 오늘 말씀드린 게 뭔가 집 지은 자와 지어진 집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주님은 창조주이시지만 모세는 뭡니까? 우리와 같은 피조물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모세는 비교할 대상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비교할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위대한 것 같다 할지라도 결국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요, 어떤 인간적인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사람에게 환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같은 사람들일 뿐인 것이고 조금 더 그 사람이 충성했을 뿐인 것이고 그 사람이 조금 더 뛰어나게 보일 뿐인 것이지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신뢰하고 사람에게 환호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나는 십자가에서 죽어야 될 사람들이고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사람에게 줄 섭니다. 그 사람이 뭔가 대단한 것 같고 사람에게 줄 서고 사람을 의지하고, 그러나 우리는요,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말씀 앞에서 주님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줘야 됩니다. 사람 보지 마시고 주님만 따라가셔야 됩니다. 6절 보면, 5절 먼저 볼까요? 모세는 장래 말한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종으로서 신실했어요. 종으로서 신실했습니다. 하지만 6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신실하셨다라는 거죠. 다르다라는 겁니다. 모세는 종으로서 신실했고요. 주님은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신실했습니다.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다 그러셨어요. 여기서 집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집이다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 가족이라는 겁니다. 가족이 된다라는 거죠. 그 집 식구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으로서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소망의 확신과 우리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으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거죠. 언약의 상속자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죠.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신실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의 확신을 끝까지 붙잡고 그 믿음의 길을 열심을 다해서 끝까지 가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상속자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천국의 유업을 받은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7절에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광야의 백성들 같이 시험 앞에서, 환난 앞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지 말라는 겁니다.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는, 완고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대적했고 증언했고, 증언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여 어떤 증명을 얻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다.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노하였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그들을 보고 계시는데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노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실 텐데 우리를 보신 하나님의 마음이 기뻐하실 수 있기를 여러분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보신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이요, 미혹당했다라는 거죠. 세상의 것에 속임을 당해서 진리에서 떠나버린 겁니다. 광야의 삶은 만나 먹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그렇게 살면 되는 아주 간단한 진리가 있는 곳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헛된 것에 빠지게 되고 그래서 진리를 떠나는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 길을 알지 못하게 됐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로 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세상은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는 걸 두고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로 가는 걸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자꾸 우리를 미혹하죠. 자꾸 미혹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셨어요. 이건 명령이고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먹어라. 죽지 않아. 먹으면 하나님같이 돼. 계속해서 유혹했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유혹에 무너졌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공격하고 도전하고 유혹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걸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야 주님이 이끄시는 길로 갈 수 있죠. 내가 곧 길이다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다른 길 없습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을 가야 됩니다. 마지막 11절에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라는 말씀을 하셔요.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하나님 나라의 안식에 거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야 되고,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식구들이 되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믿음의 열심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은혜를 잃어버리는 순간 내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떤 유혹과 도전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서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국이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이 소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소망이 되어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일주일을 또 새롭게 시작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게 하시고 세상의 죄악된 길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기도하는 성도들, 충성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믿음의 제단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사 저들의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부르짖음에 역사하여 주시옵시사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이 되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